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메이크업 국가자격증 2과제인 그레타 가르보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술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을 하자면 베이스 메이크업은 점도가 높은 크림과 스틱 제형을 사용해서 피부 표현을 해주시고 눈썹은 더마 왁스와 스프리검을 사용해서 눈썹을 완벽하게 커버한 후에 브라운 컬러로 아치형으로 그려주시면 돼요. 아이섀도우는 펄이 없는 갈색 계열로 그라데이션 시켜주고 치크는 브라운색으로 광대뼈 아래쪽을 강하게 표현하고 얼굴 전체를 핑크톤으로 가볍게 쓸어주세요. 립은 적당한 유분기를 가진 red brown lip 컬러를 이용해서 in curve 형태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바로 시작해볼게요. 베이스 메이크업 단계입니다. 베이스 메이크업은 모델 피부톤에 적합한 메이크업 베이스를 선택해서 얇고 고르게 펴 발라주시면 됩니다. 사전에 모델의 피부톤을 파악해주시는 게 중요한데 피부톤이 옐로우빛이 띈다면 퍼플과 핑크, 그리고 핑크빛이 띈다면 그린 계열을 사용해서 피부톤을 정돈시켜주세요. 그 다음에 눈썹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눈썹은 먼저 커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스프리검과 더마 왁스를 사용해 줄 건데요. 먼저 스프리검을 눈썹 전체에 발라주고 살짝 말려준 뒤에 스파츌라를 이용해서 눈썹 꼬리부터 밀착시켜서 해주세요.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더마 왁스를 소량 정도 사용해가지고 커버를 해줄 건데 마찬가지로 눈썹 꼬리 부분부터 조금씩 묻혀서 밀착시켜주면서 커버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더마 왁스가 좀 딱딱하게 굳어있어서 잘 안 붙는다고 하시면은 드라이기를 사용해서 살짝 말려주시거나 손에 있는 그 온기를 통해서 조금 말랑말랑하게 한 후에 도포해주시면 잘 밀착력 있게 붙습니다. 반대쪽 눈썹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커버를 해줄 건데요. 모델 피부톤에 맞춰서 결점을 커버해서 깨끗하게 피부 표현을 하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파운데이션 이용해서 했는데 점도가 조금 높은 제형인 크림이나 스틱 제형을 사용해야 조금 더 커버력이 높게 나타나겠죠. 먼저 전체적으로 이렇게 피부톤을 맞춰주시고 슬라이딩 기법과 패딩 기법을 응용해서 밀착력 있게 터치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크림 제형을 사용해서 눈썹만 커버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 하이라이트를 T존, 코 밑, 인중 아래 등 해주시고 쉐딩도 마찬가지로 헤어라인까지 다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파우더를 이용해서 매트하게 표현해 주었어요. 눈썹 단계입니다. 눈썹은 아치형으로 그려줄 건데 브라운 컬러로 사용해서 약간 활 모양처럼 그려주도록 할게요. 조금 베이지 컬러를 이용해서 먼저 형태를 잡아준 다음에 그보다 조금 더 진한 브라운 컬러로 전체적인 모양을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조금 수정할 부위가 있으면 브러쉬에 파운데이션을 묻혀가지고 라인을 정리해 주었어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세요. 그리고 콧대를 조금 음영감 있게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잡아주었어요. 그 다음에는 입체감을 좀 표현해주기 위해 눈썹뼈에 하이라이터를 주고 있습니다. 하이라이터를 주면서 눈썹 그 모양도 살짝 잡아주었어요. 아이섀도우 단계는 모델이 눈을 뜨게 했을 때 한 2mm 정도 위에 라인을 한번 잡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그 경계를 처음에 사용했던 브러쉬를 이용해서 잘 펴 발라주세요. 그 다음 그보다 조금 더 진한 컬러를 사용해서 한 번 더 라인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둥근 브러쉬보다는 이런 눈썹을 그릴 때 사용했던 사선 브러쉬를 사용하는 게 더 라인 그리기가 편하더라고요. 이 과정을 한 두세 번 정도 반복해 주시고 경계를 만들어주고 다시 풀어주고 이렇게 하면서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작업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이홀 부분, 안쪽 부분을 파운데이션과 섀도우를 사용해서 좀 입체감이 나타나도록 표현해 주었어요. 선명하게 라인을 잡아주세요. 그 다음 아이라인 단계는 속눈썹 사이를 메꾸어 그리고 눈매를 자연스럽게 교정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속눈썹은 뷰러를 이용해서 자연 속눈썹을 컬링한 후에 인조 속눈썹을 모델 눈에 맞춰 붙이고 눈매를 표현해주세요. 붙이는 순서는 중앙부터 앞머리, 꼬리 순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마스카라를 발라주세요. 치크 메이크업 단계는 브라운색으로 광대뼈 아래쪽을 강하게 표현하고 얼굴 전체를 핑크톤으로 가볍게 한번 쓸어주시면 돼요. 립 단계는 적당한 유분기를 가진 red brown lip 컬러를 이용해서 in curve 형태로 발라주시면 됩니다. In curve 형태는 모델의 입술보다 1, 2mm 더 좁게 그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레타 가르보 메이크업이 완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